안녕하세요. 하루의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 표현을 이제 중국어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하루 이 표현을 이렇게 바꿀 거예요. 이 하루. 다음, 자, 어떠셨나요? 이 문장을 어떻게 보내었는가? 었나요? 이렇게 이야기를 조금 바꿔볼게요. 자, 이 하루는 这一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这一天 시작. 这一天 이 하루. 어, 오늘 하루를 해놓고 왜 이 하루 했나요? 이야기를 하는 그 시점에서 이라고 하면은 지금 있는 이 순간, 제가 지금 있는 이 순간을 포함한 그 하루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这一天 하면은 오늘 하루라는 뜻이 됩니다. 이 하루. 자, 这一天 여기서 잠깐 쉬어져요. 왜냐면 저희는 빠르게 말하기 힘들잖아요. 어떻게 보내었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우선 듣는 대상을 찝어줘야겠죠? 你, 너 혹은 당신 어떻게 보내셨나요? 라고 하는데, 자, 이때 过를 사용을 합니다. 你过得怎么样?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你过得怎么样? 시작. 你过得怎么样? 어, 그런데 왜 过得? 이 역할이 뭔가요? 이 得가 过得 A 라고 하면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나요? A하게 보내다 혹은 A하게 보내었다. 잘 보내었어요. 당신은요? 나는 我 잘 보내었습니다. 뭐 하게 보냈어요? 좋게 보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죠. 过得很好,过得很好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연습 한번 해볼까요? 这一天你过得怎么样? 시작. 这一天你过得怎么样? 아, 잘 보냈어요. 잘 보냈다니까요. 我过得很好. 시작. 我过得很好. 잘 못 보냈어요. 我过得不好.我过得不好. 아, 나 잘 못 보냈어요. 很好만 하면 너무 훈훈하니까 不好도 같이 연습을 해주세요. 你呢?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你呢? 너는요? 아, 당신은요겠죠? 자, 이렇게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라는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연습하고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这一天你过得怎么样?我过得很好。我过得不好。你呢？你呢？ 자, 갑니다. 여러분 하는 거예요, 이제. 这一天你过得怎么样? 시작. 这一天你过得怎么样?我过得很好。 시작. 我过得很好。不好 해볼게요. 我过得不好。 시작. 我过得不好。 너는요? 你呢? 시작. 你呢? 누군가 나의 하루를 궁금해한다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죠. 그쵸? 음. 어, 으. 주변 지인들한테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어, 금방 자기 걸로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감사합니다.